안녕하십니까? 순례자의 길을 가는 기쁨의 동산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오늘 하루도 순례자의 길을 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 또 경험한 모든 일들을 감사하며 살아오셨지요. 오늘은 아비의 마음으로 살면 풍성해진다, 그런 제목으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아주 유명한 속담이지요. 왜 하필이면 사촌일까요? 네, 먼 곳에, 나와 거리가 먼 곳에 있는 사람이 잘 되는 것은 별로 내 마음을 흔들어 놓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양육 때마다 나눴던 예화 중에 하나가 우리 조카들이 질문했던 적이 있죠. 예은이 예찬이 보면 삼촌 마음은 어때? 사촌으로서 예은이 예찬이가 키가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좀 그랬던 거죠. 저는 어땠을까요? 네, 예은이 예찬이가 크면 클수록 더 좋지요. 왜냐하면 저는 아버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요한 일서에 보면 이 사도 요한이 성도들에게 아비들아, 또 청년들아, 아이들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미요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아이에서 청년으로 아비들로 이렇게 점점 성장해 가야 되는데, 이 아비의 마음을 갖게 되면 이제 어느 누구에게도 시기 질투 경쟁하지 않게 되는 거죠. 잘 아시죠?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시기 질투하지 않는 관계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자녀 관계입니다. 우리는 창조적인 패러다임으로 살아간다면 내 자신을 작품으로 인정하고 내 모습 그대로를 감사하지만 알게 모르게 진화론의 패러다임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왜냐하면 진화론 자체가 적자생존, 경쟁에서 우월한 자들만이 살아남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그런 곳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창조하셨을 때 각자가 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내 있는 모습 그대로 그렇게 감사하면 됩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는 영적 아비의 마음을 가지고 대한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시기, 질투, 경쟁하지 않고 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그냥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잘 되는 것으로 인하여 기뻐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하여 항상 기뻐하다 보면 나의 기쁨 플러스 다른 사람의 기쁨이 더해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는 이제 세 번째 비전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 삼 기 사역을 당신은 영적 아비입니다라고 인사하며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영적 아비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때 사실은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경쟁이나 비교의식에 시달리지 않고 모든 사람이 나보다 잘 되는 것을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늘 행복할 수 있는 거죠. 우리의 마음가짐이 바뀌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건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 자녀 관계, 또 모든 성도들 관계에서 여러분이 어느 누구도 경쟁의 상대로 보지 마십시오. 비교의 상대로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나되, 나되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 그대로 인정하면서 동시에 그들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갖는다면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하고 평생 동안 행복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